가보자. 얘들아, 음수의 제곱근 지난 시간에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너무 막 가겠다고 난리를 쳐가지고 마지막 마무리를 잘 못해서.
네, 쌤, 육 마이너스 칠 아이라고요?
육이요.
네.
뭐가요?
저
다.
그만.
다.
육 플러스 칠 아이가 나오잖아.
가만. 시끄러. 자, 일단 이것부터 해볼게요. 지난번에 살짝 얘기하긴 했어. 루트 b라는 친구를
왜 B부터 시작?
i를 묶어서 루트 마이너스 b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있, 없다, 없다, 없다.
수업 좀 들어라. 왜 없다지?
B가 마이너스일 때만, 아니 음수일
B가 딴 걸 수도 있다.
b가 양수일 때는 성립하지 않는다야.
때만.
예? 음수일 때가 아니라요?
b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못해요. 오케이? b가 음수일 때만 루트 마이너스 삼이라는 애를 루트 삼 아이라고 표현하는 거고, 자, 루트 삼이라는 애를 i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이라고 표현하지 않는다고.
그렇네.
알겠지? 왜지?
앞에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돼요.
이러면 그렇지, 전혀 다른 아이가 나오는 거야. 이 친구는 i에다가 루트 삼 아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어서 루트 삼 이퀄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이상한 식이 되어버리는 거야. 알겠지? 자, 또 하나 두 번째로 친구, 만약에 루트 a 루트 b 플러스 삼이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루트의 a의 b 플러스 삼이라고 되어져 있대. 그럼 a하고 b의 두 범위 한번 얘기해봐.
둘 다 영보다 작거나 영. A가 영 이하,
a가 영 이하이고 또 b가 마이너스 삼 이하이다.
B가 마이너스 삼 이하.
맞아?
네.
틀렸어.
네.
왜요?
작고 작거나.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틀려.
조건이 없어요.
아니야.
저거 등호 지우고 A가 영, B가 또는 B가 마이너스 삼.
잘했어!
오.
멋쟁이 친구. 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루트에 엑스 마이너스 일 루트에 엑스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된다고 쳐봐. 그러면 이렇게 풀면 어떻게 되냐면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고 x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 범위를 뭐라고 하기 쉬워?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만 하기 쉽잖아. 이러면 틀린다고.
영보다
삼이어도 되잖아요.
x equal 삼이 되기 때문에 안 돼.
왜?
이렇게 얘기하면 일보다 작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거의 공통 범위는 일보다 작거나 같은 것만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 틀린 거라고.
아,
이해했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얘의 등호를 지우고 또는 a equal 영 또는 b equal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주는 게 맞아.
음,
알겠어? 이거 정말 나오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틀려.
오.
절대로 틀리지 말자. 알겠지?
그러니까 오가 영어랑 영어를 되는
그렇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로 등호를 뜯어야 돼.
어. 아,
알겠어? 같이 붙여놓으면 망해요. 이해했어요? 그렇지.
서술형에 나오면 큰일 나겠다.
서술, 그렇지. 이렇게 하면 이제 점수가 완전 나가.
음, 난장이 되는 거지, 난장. 또 하나. 자, 또 틀리기 쉬운 거 잘 봐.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일 이퀄 영에 두 근이 루트 a하고 루트 b, 아니 a, b라고 해볼게요. 알파, 베타라고 해볼게요. 그럴 때, 자, 루트 알파 더하기 루트 베타의 제곱을 구하라고 했어. 자, 이거 답이 뭘까?
마이너스 칠 마인 인 줄 알았으나 마이너스 삼 인 줄 알았으나 마이너스 칠.
음, 마이너스 삼.
난리 났다.
마이너스 사.
난리 났다.
마이너스 삼 아니야?
아니지, 칠이 아니 오네.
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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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이네.
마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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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칠.
삼. 삼이네, 삼이야.
자, 마이너스 삼 손. 마이너스 칠 손.
상식적으로 마이너스일 수가 없지. 제곱도.
마이너스 삼 아니야?
마이너스 삼.
엥?
자, 볼게요.
마이너스 삼.
아, 저기 안에 있는 그거의 근호가 중요한 건가?
잘 봐.
아니, 제곱했는데 어떻게 음수야?
친구야. 알파 더하기 베타가 부호가 어떻게 돼?
아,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어떻게 돼?
막 바뀌겠네, 그러면.
알파 베타가 어떻게 돼?
일.
일.
일이야. 그러면 합은 음수인데 곱이 양수야.
둘 다 음수네.
부호가 둘 다 음수인 거야.
아이, 마이너스 칠이네.
둘 다, 그렇지. 둘 다 음수기 때문에 뭐가 달라져야 되냐면 루트 알파 루트 베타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루트 알파 베타가 돼야 돼. 이거 잊어버리기 정말 쉬워. 이것도 시험에 나오잖아? 그러면 거의 이 문제는 구십 퍼센트 이상 틀려. 특히나 얘가 어디 나오냐면 십 번 앞쪽으로 나와. 그럼 애들이 방심해가지고 그냥 틀려버려. 알겠지? 조심하자.
마이너스 칠이네.
그렇지.
그건 어렵긴다.
그래서 바로 답이 나오길래 순간 깜짝 놀랐어. 그러니 바로 바꾸시더라고.
아이, 핸디캡 준 거잖아, 핸디캡. 핸디캡. 아이, 바로 맞추면 재미없으니까 좀 틀어준 거죠. 아이, 참 또 고단수. <laughs>
웃기신다, 웃기셔. 봐, 이거 루트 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 루트 알파 루트 베타고, 자, 루트 베타의 제곱이야. 그럼 얘는 그냥 뭐야? 이거는 알파야.
알파.
자, 이 친구가 문제인 거야. 뭐라고 나와야 돼?
음.
마이너스 이에 루트 알파 베타라고 하셔야 되고 더하기 베타인 거야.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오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이어서 마이너스 칠이 답인 거야. 알겠지? 좋아요. 꼭 잊어버리지 마시고.
근데 그러면 저것도 루트 베타의 제곱도 음수 되니까 마이너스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그 얘기 나올 줄 알았다. 친구야, 루트 마이너스 일을 제곱해봐. 뭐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지.
그대로네? 신기하다.
자, 루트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뭐야?
일.
얘하고 얘의 절, 저, 결정적인 차이가 뭐야?
아내가 양수.
이건 제곱근이야. 제곱근에 제곱을 한 거니까 그 안에 있는 애가 그대로 나오는 거고, 이거는 누구랑 똑같은 거야? 절대값이랑 같은 거야. 이거 두 개 차이도 꼭 기억하고 기억해 놓으세요. 알겠지? 어? 그러니까 얘가 선생님 이거 마이너스 붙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게 알파가 음수야. 알파가 음수라도 제곱하면 그, 그 아이 그대로 나오는 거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알겠지? 옳지. 자, 그래서 이게 만약에 헷갈리기 싫다 그러면 다 양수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볼 수도 있어. 그런데 양수로 바꿔서 풀어보는 것보다 여기 갈 때 음수 붙어야 된다는 거, 이거 기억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쌤 생각에. 그죠? 그렇지. 아, 자, 그래서 이십육 번을 같이 볼게요. A 마이너스 b분의 일이 육이고요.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일이 이십팔이래. 그런데 루트 a 더하기 루트 b에 자, 루트 a분의 이 더하기 루트 b분의 사의 값을 구해보래. 자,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 뭐 돼? 이고 요렇게 곱하면 사니까 육 더하기, 잘 봐. 자, 이 곱하기 루트 a분의 루트 b가 되겠고 사 곱하기 루트 b분의 루트 a가 되겠는데, 친구, 에... 이 아이랑 이 아이랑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의 값을 구해버릴 수가 있어?
b분의 A
b분의 a 값을 구할 수 있어. 옳지. 어떻게?
제곱해서
제곱해서 a 마이너스 b분의 일의 제곱하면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두 배의 b분의 a가 될 거야. 그럼 이 친구는 삼십육이겠고 이 친구는 이십팔이잖아. 자, 그 아이가 마이너스 b분의 a가 될 테니까 b분의 a가 몇인 거야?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 그지? 그러면 잘 봐. b분의 a가 마이너스 사인데 a에서 b분의 일을 빼준 게 양수야. 무슨 뜻이야? a는 양수.
양수.
a는 양수인 거고 b는 음수인 거야. 할 수 있겠지, 그지? 뺀 게 양수란 얘기는 앞에 게 더 크단 뜻이고 두 개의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앞에 있는 애가 양수, 뒤에 있는 애가 음수인 거야. 되지? 음. 따라서 이 친구 봐.
어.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인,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인 이 친구만 조심해서 빼주면 되겠다.
왜요? 왜요?
뭐라고요?
A가 왜 양수, B가 왜 음수예요?
부호 다른데 뺐을 때 양수.
제발 좀 집중해서 들어 이 돼지야!
부호 다른데 뺄셈에서 양수니까.
A가 크지? 이해했어?
아하.
두 개에 곱해서 음수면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인데 A에서 B분의 일을 뺀 게 양수란 얘기는 A가 크단 얘기잖아. A가 양수고 B가 음수여야지. 쫓아왔다 그지? 음. 그러면 봐봐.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인 이 친구는 루트 한 번에 씌울 때 어떻게 되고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이 친구는 그냥 되는 거야.
그냥
할 수 있겠지 그지? 이거 어렵다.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육 더하기 두 배의 루트 a분의 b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네 배의 루트 b분의 a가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아.
음.
그냥 그냥 역수로 돌리면 돼.
뭐 또. 음. 좋아요. 그러면 자 이제 이 마이너스 사를 안쪽에다 넣어주면 되겠다 그지? 다른 것보다 요 부호 조심해야 되니까 이걸 이 상태로는 계산이 안 돼. 루트를 한 번에 씌워야 A, b분의 a가 마이너스 사라는 걸 쓸 수 있는 거야. 이해했어? 이해 못했어.
음, 했어요.
이해했어? 음.
쌤, 쌤.
네.
저거를 그 뭐야 A는 마이너스 사 비를 저기다 넣어서 하면은 왜 안 돼요?
A는 마이너스 사 비라는 애를 넣어서 하...
난 됐는데.
뭐 되기는 하겠지.
됐다고? 육 플러스 칠 아이가 나왔는데?
나 좀 됐는데.
그 나도 육 플러스 칠 아이 나왔는데.
나도 육 플러스 칠 아이가 나왔긴 했어.
<laughs> 야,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육 마이너스 칠 아이가 나오지?
그
근데 답이 육 마이너스 칠 아이라긴 해.
좋아요.
저기다 넣어봤는데 안, 안 됐어요.
A 대신에 마이너스 사 아이를 넣을 때도 분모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결정하고서 해야지 돼. 자, 봐. A가 마이너스 사 비라고 했어? 마이너스 사 비야. 루트 b야. 그리고 앞에 이가 있어. 그런데 B가 음수야.
B가 음수. 그냥.
그지? 그럼 얘가 음수고 얘가 음수니까 얘를 나가면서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는 거야.
i를 빼면 안 되네.
이게 더 어려운 거야.
어우, 헷갈려.
이해했어?
i를 빼버렸어요, 저기서.
안 붙지 않아요? 안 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돼지야! 마이너스 사가 있고 b가 음수라고.
그러면 양수잖아요.
그러면 각각의 루트 b 루트 마이너스 사를 붙을 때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된다고.
아, 그렇게요?
아...
그래서 틀린 거야. 이해했어?
음.
둘 다 음수면
그러면 둘 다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 칠 아이가 되네.
오이.
괜찮아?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그냥 차라리 한 번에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네.
이렇게 굳이 고친 다음에 이거 갈 때 또 머리 쓰지 말고. 알겠지? 자,
저렇게 해서 계산은 어떻게 해요?
그래서 어떡하기는 이제 b분의 a 대신에 마이너스 사를 숫자 대신에 넣어도 되지. 자, b분의 a 대신에 마이너스 사를 넣으시고 얘는 이에다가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넣어주면 되지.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i 붙으면 되잖아.
아, 마이너스 사가 있구나.
괜찮아? 그러면 얘는 이거 잘 봐. 얘는 육 플러스 이에 이 곱하기 얘는 이분의 일에다가 i가 붙겠고 또 마이너스 사에다가 얘는 루트 사에다가 i가 요렇게 붙으면 되지, 그치? 따라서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에다가 플러스 일이니까 육 마이너스 칠 아이가 이렇게 나오죠. 그지? 음수 때문에 틀리는 거 이거 해가지고 친구들, 너희 선배들이 하기 쉬운 변명이 뭐냐면 아는 내용인데 실수해서 틀렸어요. 근데 아니야. 이거는 실력이 없어서 틀린 거야. 알겠어? 이렇게 꼼꼼히 아 어느 부분에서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조심해야겠다가 학습되지 않은 채로 들어가는 게 실력인 거야. 실력이 모자라서 틀린 거야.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발전이 없어. 계속 변명하거든. 난 잘할 수 있었는데 실수한 거야. 라는 식으로 변명을 하기 시작하면 실력이 늘지 않아. 알겠어? 응? 자, 준비를 덜 한 거야. 그러니까 그것까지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 해주는 게 맞아. 자, 이십칠 번 볼게요.
이백이.
이백이.
이백.
네. 자, 이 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삼 이퀄 영에 서로 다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요. 그래? 그럼 일단 뭐부터 해야 돼? 알파 제곱 더하기 육 알파 더하기 삼이 영이고 마찬가지로 베타 제곱 더하기 육 베타 더하기